자, 일단 이번에 할 건 유지오고, 어, 유지오 같은 경우, 일단 챔피언 같은 경우, 일단은 이거 뭔가 능력이, 어, 트랜스 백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방어력, 그리고 칠십, 칠십오 퍼센트 차크라, 너프 데미지가 육십 퍼센트, 버프 모든 데미지 사십오 퍼센트, 언제나 플레이어 히트가 십 퍼센트 찬스로 얼린다고 블레이드를? 뭐지? 어. 와, 잠깐만, 일단 보자. 어. 내구성 내구성 올라가고, 검스킬 올라가고, 차크라 올라가고, 내구성, 검스킬, 차크라네. 어. 아, 반사 데미지가 십 퍼센트 확률로, 반격이 아니고 반사, 반사지, 반사? 어. 구십오 퍼센트 방어력, 칠십오 퍼센트 차크라. 트랜스가 트르, 어, 트랜스가 뭐지? 어. 빡! 트랜스가 뭐지? 강도 말하는 건가? 트랜스가 강도 말하는 것 같은데? 트랜스가 강도임? 트랜스 백십 퍼센트. 이거, 아, 에스알에스가 안 보이네. 아. 어, 에스알디랑 이게 힘이네. 어, 주먹이 백십 퍼센트네. 주먹이 백십 퍼센트. 아, 주먹이 백십 퍼센트. 그리고 구십오 퍼센트 방어력. 근데 구십오, 와, 이거 에스라 돼 있어. 한글 패치 돼서 안 보이는 거네. 아. 그 다음에 nerf damage by 육십 퍼센트, buff all damage 사십오 퍼센트. 아하. 근데 유지우는 요렇고, 일단 챔피언 영 점 삼오 퍼센트짜리인데 좋은가? 어. 이거 일단은 피케이 가면은 알아볼 수 있겠는데, 일단 영, 요렇게 능력치 보면 될 것 같아. 유지오 같은 경우는. 어. 챔피언. 얼리는 게 뭐지? 얼리는 거? 얼리는 걸 알 수가 없네? 너 왜, 너 왜 혼자 죽냐? 어떻게 얼릴 수가 있니? 어. 얼리고 싶은데? 여기 쳐볼까? 얼나? 어나? 십 퍼센트니까 열 번 치면 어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아, 때려야 된다고? 때려봐. 아, 반사 데미지 준 거야 계속 아까부터? 아, 반사 데미, 어, 데미지 죽은 거군. 아, 이해됐다. 아, 아까 십, 반사 데미지 준 거구나. 그래서 어는 건 뭔데? Frozen에 써있는데? Frozen Blade Struck 십 퍼센트 확률로 칼로 이거 얼린다는데? 열 번만 맞아봐. 어, 열 번 맞아봐. 블레이드에 열 번, 한 번. 한 방에 죽으면 어는 거 오 퍼센트나? 응? 아야, 방금 죽는 거 이해했어. 안 오나? 십 퍼센트 확률 언다는데? 언제 당신의 플레이어가 hit you there 십 퍼센트 찬스. 아, 이거 못 보는 게 좀 아쉽네. 뭔가 어는 것 같은데. 블레이드 언다는데. 아, 이거구나. 아. 어, 지금 얼었는데? 방금 얼음 떨어졌는데? 어. 방금 얼음 떨어져, 얼음 떨어진 거 봤는데? 아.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반사에만 어는 건가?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아, 어는 것도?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상대의 십 퍼센트 때리는 거임. 아, 얼음, 얼, 얼음으로 때린다고? 아. 그때 얼, 같이 얼기도 하나 보다. 아.
Away she flew. Hickory dickory dock.
아, 반사가. 아, 아. 십 퍼센트 네, 아.
Hickory dickory dock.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오, 유지오. 오, 영 점 삼 퍼센트의 힘인가? 잠수 타고 되는 건가? 공서버에서? <laughs> 어, 근데 유지호입니다. 어. 아, 용용은, 아, 골치 아프네.